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경기도 고양시 현대모터스 스튜디오 나와 있습니다. 우리가 아, 제네시스 구십을 우리가 예약 승차를 해서 지금 승차감을 맛보고 좀 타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. 오천 씨씨 배기량 막강한 파워와 그 다음에 브이에잇, 브이팔 엔진의 기동 형식으로 이 지금 리무진 구십을 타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. 가격은 한 일억 육천 정도 되는데 이게 또 사륜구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일부러 에스유브이 살 필요도 없이 이 차만 굴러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회장님, 사장님들이 타면 더욱더 아주 안성맞춤으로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저 고양시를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승차감과 또는 그 소리 같은 것이 아주 너무 좋습니다. 스르르 잠 올 정도로 아주 좋은 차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고양시에 한번 와서 이 현대자동차 모터 스튜디오 와서 이 전시회를 한번 구경을 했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